장애인 시설에서 생활하던 10대
감금된 채 폭행을 당하고 금품까지.
부산시 걸동에 있는 원룸에서 적해져 있는 상태.
보도를 받고 내려가기 시작한 거죠.
주민이가 변경된 건 없는 거죠?
네.
계속 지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원센터라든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이 사람의 전체적인 플랜과 그다음에 당사자 간에
그렇게 하고 더 이상 저희가 관여할 건 아니니까 용인 씨한테 했어 안 했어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요. 근데 이제
센터도 권익옹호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고요.
거를 안에 신경 안 쓰고 그냥 너무 친하게 만들려면 막 선추하잖아요.
일단은 근황을 좀 먼저 좀 얘기하면 좋겠는데요. <laughs> 요새는 마음은 어때? 이제 좀 안정이 됐어?
네.
아버님 좀 뭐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뭐 근황이 어떤지.
일단 가 몸이 너무 말라서 왔기 때문에 이제 몸 좀 키우는 게 좀 문제였었어요. 제일 문제가 건강 문제가 제일 안 좋아가지고 이제 많이 먹고 잘 먹고 잠 잘 자고 뭐 그 정도로 이제 있고요. 이제 몸 좀 좋아지면 이제 하고 싶은 거 좀 도와줘야죠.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뭐 수사 과정에서는 처음에 이제 실종팀에서 좀 안 찾아줘가지고 되게 애태웠었잖아요.
네네. 와, 진짜 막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진짜 어떻게 뭐 연락 자체가 안 되니까 뭐 찾아줄 생각도 뭐 그냥 뭐 찾아보면 노력은 많이 했겠지만 이제 뭐 보호자 입장에서는 아예 그냥 연락이 안 되니까 너무 힘들었죠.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오죽했으면 방송국에 그 제보도 하고 그랬겠습니까? 엄청 힘들었죠. 네.
아버지가 이렇게 찾고 다니시는 거 알았어?
아니, 몰랐죠, 저.
몰랐지. <laughs> 나중에 알게 되니까 기분이 어땠어?
아니, 진짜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방송 나오는 거 보고?
네.
하, 진짜 이렇게 나를 찾으러 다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겠네.
저는 진짜 막말로 해가지고 진짜 안 좋은 생각인데 가 죽었다고 또 생각을 해봤어요. 너무 연락이 안 되니까.
연락이 안 되니까.
예, 방송에서도 아니 저 경찰에서도 아예 좀 찾을 기미가 없어 보이고 심부름센터까지 또 해서 또 얘기도 한번 해봤거든요. 찾으려고 그랬더니 거기서도 이제 경찰에서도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생활 반응 자체가 없으면 찾지도 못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제가 내놔서 이게 완전히 내려놨죠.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방송에서 채택이 돼서 이제 방송국에서 이제 오셔가지고 했는데 마음 이제 도움을 주겠다고 얘기를 딱 하시더라고요. 제보를 저기 받고 그래서 이제 또 희망을 갖고 또 찾으러 다녔죠. 연이랑. 그래서 어떻게 바로 찾게 됐어요.
진짜로 완전 감금된 상태여서 밖에는 전혀 못 나갔어?
네.
나가면 왜 뭐라고 했어?
집 가려고 시도도 했었어.
아,
아, 저 광주에 있을 때 제가 어떻게든 집 가려고 아침 일찍 옷 입고 준비했거든요.
아, 음, 음,
그 현관문 소리 때문에 걸렸어.
아휴, 걸리니까 뭐라 그래? 막,
따라와!
아휴, 진짜 무섭다. 무서운 일이다.
그리고 애들이 걔네가 되게 겁을 많이 줬더라고요. 네가 만약에 잘못되면은 니네 아빠 가서 두들겨 팬다, 죽인다, 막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애가 또 겁을 먹어가지고 더 못 움직였던 것 같아요.
그것뿐만 아니에요.
응?
그것뿐만 아니에요.
그럼 또?
우리 짱아빠도 패낸다고 해요.
응?
짱아빠도 팰 수 있다고 그래서.
아빠도 팰 수 있다고?
작은 아빠도, 예.
작은 아빠도?
야, 그럼 진짜.
아니, 그렇게 몸이 커, 애들이?
네, 뚱뚱하고
뚱뚱해. 힘이 세 보이는 애들이야.
복싱 선수예요.
아, 복싱 선수야.
진짜 깡패구나.
네.
제 덩치가 좀 크고 이제 그 주범이죠, 주범. 걔가 이제 예전에는 이 산에 데리고 가서 이제 야구방망이로 이제 폭행도 하고 그랬었죠. 그러니까 학교 다니면서 친하게 지냈던 애들이 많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장애를 갖고 있으니까 애들이 많이 기피를 했었어요. 그래서 많이 친구가 많지는 않았죠. 좋으면서 근데 따랐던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친구니까 좋으면서 따랐던 거지. 이제 주동자니까 이제 자기가 안 하고 이제 하는 애하고 걔네들한테 지시만 내리는 거예요.
음,
걔가 IQ가 160인가 그렇대요.
50.
150인가. 그러니까 머리가 되게 좋은가 봐요. 그러니까 자기가 빠져나갈 구장을 다 만들어 놓고, 그리고 걔네들한테 지시하고 애들한테 또 연락하는 것도 이제 핸드폰으로 하는 게 아니라 텔레그램 있잖아요.
음,
외국에서 쓰는 텔레그램. 그 지워지면 뭐 아예 복원이 안 된다면서요.
음.
또 그걸로 다 연락을 하면서 애들을 지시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불안하고 엄마, 아빠랑 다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고 연락도 하고 싶었는데.
음. 제가 핸드폰만 있으면은 바로 어디 있다고 아빠한테 전화하고 막 출동시켜주는데.
애들이 이 전화를 빼들었어요. 그러니까 연락할 방법이 아예 없었죠.
사건 얘기를 좀 더 해보면 그 제일 피해가 컸던 게 전세자금 대출 그거였잖아.
네.
아, 전세.
전세자금 대출 1억 대출 받은 거.
근데 그것도 있잖아요.
음,
전 그때 그거 이름만 쓰고 다른 건 다 몰랐거든요.
음.
그때 경찰서 가고 아빠한테 이게 들었어요.
아, 아예 몰랐구나, 그거 자체를.
네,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 그냥 사인하고,
사인은 하긴 했구나.
네, 사인하고 갑자기 우리 나중에 집 생긴다 막 그러고
그게요, 부동산 있잖아요. 그러니까 집 주인하고 부동산이 있어서 이제 계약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야 대출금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집 생기니까 지원이 보고 사인해라 이제 해가지고 그냥 이름 쓰고 그리고 온 거래요.
음, 음,
근데 지원이는 대출금이라는 건지 나 전혀 모르고 있었더라고요.
음. 그럼 데려갈 때 뭐라고 하면서 데려갔어?
대출 받은 거를.
그 부동산까지?
또 부동산 계약한다고 같이 가야 된다고 해서 그때 아침 일찍 택시 타고 갔었어.
음,
이제 대출 신청을 하면 이제 모바일로 신청을 하는 거래요.
그 부동산 계약은 부동산 가서 했고, 그걸 위한 이제 돈은 그 모바일 휴대폰으로 했던 거네.
그렇죠.
휴대폰으로 뭐가 왔어? 문자나 뭐 이런 게 온 거야?
는 그때 당시 핸드폰을 뺏긴 상태였었대요.
아,
그리고 그 부동산하고 집주인도 다 이제 걔네들하고 같은 범죄자인 거죠.
아, 그래요?
예, 예.
한통속이었던 거예요? 그렇구나.
그렇게 됐던 거죠. 이제 뭐 1억을 받았으면 이제 다 나눠 갖는 거죠. 이렇게 부동산 업자, 집주인 뭐 이런 식으로 다 나눠 갖는 거.
그러면 그 사람들은 말고도 다른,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많겠죠. 네, 많겠죠.
라는 애, 걔 여동생이 하나 있거든요. 연년생 된 여동생이 있는데 걔도 똑같이 사기 대출로 지금 예, 구치소에 가 있어요.
음.
비슷하게 또 배워가지고 또 하는 거 보네.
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게 그냥 밥 먹는 건 괜찮았어? 같이 먹는 거나 이런 거는.
그때 눈치 보여서 안 먹었어요.
눈치가 보여서?
네.
아버지 부르겠다.
아빠 그때 있잖아요. 제가 한참 힘들 때 아빠가 데리러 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걔한테도 했는데 또 이렇게 안 되더라고.
음. 아,
진짜 현관문 띠띠띠 문 두드리면서 그날 기다리고 있었는데 또 이게 안 되더라고. 그날이 왔었으면 진짜 난 해방되고 그냥.
아빠가 또 구해주러 오기를 기다렸구나.
네.
처음에 그러면은 경찰이 와가지고 구해준 거야?
아, 네, 그때 첫째 주에
어땠어? 경찰이 집에 들어오는데.
놀랬죠.
음. 경찰이 뭐라 그랬어? 들어오면서?
괜찮아, 경찰 아저씨야 막 이러면 경찰 삼촌이야 그러면 근데 아무것도 모르고 있잖아요.
음.
나왔는데 경찰서 돌아오고자 아빠 난리 났었어요. 저보고 와갖고 막 체포한다 그러고
됐구나.
그 체포했으니까 교초소 갔죠.
음.
갑자기 집 들어오자마자 그 집안 옷 같은 거 다 뒤지고 삼촌들이
나중에 아버지 들어오실 때 얼굴 보니까 기분이 어땠어?
저보고 와 오열을 하더라고요.
<laughs> 아이고, 그랬어. 아이고.
아니, 얼굴 보자마자 전 쓰러졌어요. 그냥 다리에 힘이 풀려가지고 그냥 뭐 주저앉아 버렸어요.
음.
그냥 저도 모르게 주저앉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눈물만 계속 나왔죠.
갇혀 있을 때도 많이 힘들었어. 이제 변도 문제야.
음.
잘 안 나오고 막 피는 계속 나오고.
아이고, 그랬었어.
스트레스 받으니까 애가 변을 못 봤던 것 같아요.
음.
예.
먹는 것도 부실하고.
예. 변을 못 봤다는 것도 몰랐어요. 근데 얘가 며칠 지난 다음에 얘기를 하더라고요. 변을 아예 못
아, 그 다음날 말.
아예 못 봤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너무 시원하게 넣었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진짜 광주 있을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광주에 있을 때가.
아니 진짜 뭐 어떻게 해서 아빠가 저 데리러 올 것 같은데 아, 그 날만 있잖아 힘들어갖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뭔 시도해도 안 되고 그래서
아빠에 대한 믿음이 굉장하네. 응?
하루에 한 두세 번씩은 꼭 통화를 하고 그러거든요.
어려운 상황이 있으면 아빠가 와줄 거다 이런 생각 갖고 있었구나. 근데 그게 상황들이 잘 안 되니까 스트레스는 받고 계속 이랬겠구나.
울침까지 올 뻔.
힘들었죠.
힘들어서 울었어?
앞으로는 어떻게 지내고 싶으세요?
잘 키워야죠. 잘 키워하고 이제 앞길 뭐 열어주는 게 제 할 일이죠. 예.
는 어떻게 살고 싶어 앞으로?
나 일 다니는 게
<laughs> 무슨 일이든지 닥치는 대로 일을 하고 싶다.
닥치네.
돈 벌고 너무 사주고 싶은 게 많은가 봐요. 집안 식구들마다 다 뭐 사주고 싶다고 그러는데.
커피 뭐 바리스타도 얘기도 들었는데
예, 고등학교 다닐 때 그러니까 2급 바리스타 2급 자격증인가 땄거든요. 그랬더니 거기에 이제 재미 붙여가지고 하고 싶다고 그런 얘기를 해서 이제 그 복지센터에다 얘기를 했어요. 제가 직접 얘기를 했어요. 바리스타 하고 싶다고.
근데 지금 얘기도 잘하고 기억도 잘하고 하는데 뭐 다양한 부분을 좀 고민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진로 자체를 지금 보니까.
아, 예.
계산 한 번 더 해볼까? 또, 응? 응?
곱셈?
곱셈! 자, 곱셈! 2, 4, 5, 4, 4, 4.
8, 16.
이야, 이 정도 능력이면 여러 가지 할 수 있어요. 응? 그러니까 보통은 사실 이렇게 암산을, 응? 잘 못해요.
아, 예.
보통은 잘 못하는데 지금 저렇게 암산, 더구나 곱셈까지 하잖아요. 이 정도 수준이면 여러 가지를 조금 해볼 수도 있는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본인 혹시 더 좋아하는 거 없어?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거요?
응, 응.
진짜 형법적으로.
형법?
네.
법을 좋아해?
아, <laughs> 경찰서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애들 이제 그 형량이 어떻게 받나 이런 걸 좀 찾아왔나 봐요.
응, 응, 응.
이제 찾아봐서 이제 형법 책을 좀 사달라 그래가지고 몇 권 사줬어요. 그랬더니 그걸 보면서 이제 취미를 지금 붙이고 있어요.
응, 응. 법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가는 부분이나, 그러면 공부를 좀, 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면 공부를 좀 해야 되겠네?
예, 예,
아니, 그건 왜냐면 이제 이번 기회가 여러 가지 지금까지 봤던 직업에서 이제 다양하게 경찰도 봤을 거고, 검찰도 봤을 거고, 지금 이쪽 인권운동이나 뭐 변호사나 이런 사람들 다 여러 가지 어떤 사람들은 일생에 한 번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 이제 이번에 본 기회도 될 테니까 사실은 직업에, 아, 이런 직업도 있구나, 저런 직업도 있구나, 이런 걸 좀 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요즘에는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되면 장애인만 따로 뽑아요. 일정 수 이상을 뽑아야 되는 그 기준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만큼의 능력을 갖고 있는 발달장애인이 많지 않아서 사실 요즘에는 발달장애인 뽑는 걸 되게 선호하거든요.
아, 예, 예. 저는 그 능력이 되는,
아유, 아주 출중해요. 지금 얘기 들어본 거는요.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사람들을 만날 때 누구나 만나고 싶잖아요. 사람을 좋아하고 만나고 싶은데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 뭐 이거 판단하는 기준도 있어야 되는 거고, 아니라고 생각했을 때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예, 예. 네, 그렇죠. 예, 예.
응? 그리고 예를 들면 이런 그 상황의 표현이 나를 위한 건지 아닌지 판단하는 기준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걸 아예 지금 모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들을 사실 여러 가지 형태를 놓고서 쭉 보고 이야기하고 이해시키고 이런 과정들이 사실 좀 있어야 돼요.
네.
그 과정들이. 스스로가 이 경험 속에서 이 상황은 나쁜 건지 좋은 건지 이걸 이제 판단하는 훈련들을 조금씩 해서 헤쳐나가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어떤 개념 정리, 용어 해석들이라든가 이런 것들 조금 그런 부분을 좀 보완하면서 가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감금된 상황인데 이게 감금된 거야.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떤 걸 감금 형태로 봤어야 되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고민을 이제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친구들이 가자고 했을 때 어떻게 나는 거부를 해야 되지?
네. 그쵸. 예.
아닌 것 같은데 이때 안 가면 친구들이 날 싫어하는 건 아닐까? 뭐 이런 생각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사실 이게 대부분의 친구들이 그렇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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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맞아요.
이제 그럴 때 이제 어떻게 표현할 건지 왜 그러는지 뭐 이런 것들이 계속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런 상황들을 자꾸만 만들어서 본인들이 그것들을 이렇게 표현하게끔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거죠.
음.
어쨌든 지금이 되게 어려운 상황이었고 힘든 과정이었지만 이 기회를 통해 가지고 조금 완전히 스스로가 나름대로 미래를 개척해 가고 또 지역사회에서 혼자 설 수 있게끔 이제 하는 과정들이 같이 좀 만들어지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주변에 이제 주변 사람의 누군가가 또 그런 식으로 를 뭐 괴롭히거나 뭐 뺏어간다거나 또 못 살게 구는 굴 수도 있잖아.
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바로 경찰서 가는 게
경찰서 가는 거야? 경찰서에 신고하거나, 그지? 경찰서에 신고하는 방법 알아?
그러니까 112 그냥 누르면 안 돼.
그렇지, 112 누르면 돼.
112 눌러서 뭐라 그럴 건데?
납치됐다.
아, 그게 <laughs> 먼저 형사님이 또 이런 일이 생기면 무조건 뭐 파출소, 이제 지구대나 뭐 전화 빌려서 112로 전화해서 살려달라고 얘기를 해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음, 교육을 다 해주셨구나.
예.
내 미래는 밝다.
음.
<laughs>
장애인 시설에서 생활하던 10대 지적.
감금된 채 폭행을 당하고 금품까지.